예, 미디어하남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남선린신협 협동조합 이사장 한기호입니다. 을미년 새해에 미디어하남 독자 여러분의 가정과 하남시민 모두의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고 소망하는 모든 꿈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합니다. 우리 하남선린신협은 천구백육십오 년 강동구 길동에서 조합원 이십오 명과 출자금 칠천오백 원으로 출발하여 지금의 천연동의 제이 선린신협을 개점하였으며 재무부 장관 설립인가를 받아 새마을 우수조합 대통령 표창과 신장지점 개소, 에코지점 개소 등 사업 우수조합으로서 중앙회장으로부터 평가를 받았으며 천구백십이 년에는 대천신협을 합병하여 대천지점 개소 정상화하였으며 하남시와 광주시로 공동유대지역을 확대하여 현재 자산 육백억 원과 조합원 팔천오백 명의 중견조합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간 어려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었지만 조합원님들과 임직원 모두 조합원이 주인이라는 사명감을 통해 극복하였으며 열린 경영과 투명한 경영, 책임 체제를 확립하여 수익구조 개선에 더욱 노력하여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조합원의 꿈과 희망을 이루려는 임직원 모두의 노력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사 년 영업수익 삼십사억 천만 원 중 당기순이익 천이백 삼천육백만 원을 출자금 대비 삼 퍼센트의 배당을 하였으며 어려운 경제 상황에도 조합원의 헌신적인 노력에 힘입어 이익결산을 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부초등학교, 남항고등학교, 퇴천의 도수초등학교, 광수중학교에 장학사업으로 지역사회를 후원하였으며 퇴천 도마도 축제, 퇴천지점의 노래교실 운영, 선린 게이트볼 지원, 산악회의 덕풍천 청소, 홍보위원회의 시내거리 청소, 연탄봉사 등 다양한 활동으로 지역사회에 이바지하는 지원활동을 펼쳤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순자본 비율의 확대 및 수익성 지표 개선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해 보다 많은 이익과 조합원들의 편의를 제공할 수 있는 체질 개선에 주력할 것입니다. 전자금융 확대를 통하여 수익 역량 개선과 수신 활성화 및 여신활동 역량 강화를 통해 신용사업 부분에서도 선도적인 중견조합으로서 역할을 다 할 것입니다.
경영 철학에 앞서 이천십오 년에는 세계 경제와 국내 경제 사정이 더욱 어려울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금년도 성장률은 삼 점 육 퍼센트로 전망하고 있으며 민간 연구기관은 그보다 더 낮은 삼 점 사 퍼센트 이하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조합원님들의 경제 사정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본 조합은 저리의 대출 및 적정한 예대 마진 축소로 조합원님들의 이자 부담을 경감할 것이며 연체율 인하와 조합 여신자산의 증대와 건전한 운영으로 내적 역량을 강화할 것입니다. 또한 긴축재정을 통한 수익성 증대를 도모하며 더불어 잘 사는 금융을 추구하고 지역경제 중심으로 운영하여 믿음과 신용을 바탕으로 조합원이 필요할 때 도움을 주고 이익은 지역과 조합원에게 환원함으로써 조합원과 지역발전에 기여하고자 하는 조합원이 주인인 신협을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남선린신협은 공동유대지역이 하남시와 광주시입니다. 하남시민과 광주시민 모두가 윤택한 삶과 편안한 생활을 영위하기 바라며 어려울 때 이웃이 될 수 있는 하남선린신협을 찾아주시기 바라며 하남선린신협에 많은 관심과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지하철의 개통과 인구 삼십육만의 자족도시 하남시가 탄생됩니다. 인구의 증가는 사회구조 변혁의 기회이자 위기이죠. 하지만 서민경제의 축인 신협은 기회라고 생각하며 조합원이 주인이 되는 조합원 밀착 경영을 최우선으로 할 것이며 하남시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고 더불어 잘 사는 아름다운 이웃이 되는데 충실한 가교가 될 것입니다. 하남선린신협은 지역경제 지킴이로 언제나 조합원과 시민 곁을 지킬 것이며 조합원과 하남 광주 시민 모두의 신협으로 최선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을미년 새해 시민과 조합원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